자, 이제 2013학년도 경찰대 기출 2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니까 y는 x의 세제곱, 여기 위에 있는 점 a, a 세제곱에서 접선을 싹 그어봤대. 이 접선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지금 뭐라고 했다? B라고 얘기했죠. 자, 이거부터 먼저 표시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x축, y축 딱 하면서 x의 세제곱 그래프가 지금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y는 x의 세제곱이야. 이때 A점이 주어졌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을 쓱 하고 이렇게 그은 거지, 그지? 자, 이렇게 딱 그었어. 여기에 있는 이 접점의 좌표가 A점이고 얘가 지금 이제 A, A 세제곱이야. 그럼 만나는 점, 요 점이 지금 뭐가 됩니까? B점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럼 문제가 이거야. 이 곡선과 선분 AB 사이의 넓이, 여기 지금 이제 나와 있지? 선분 AB랑 곡선 사이의 넓이, 이렇게 요놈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지금 이제 구해봐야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적분 구간이니까 요 점의 좌표를 구할 건데, 물론 3차 함수의 비율 관계를 통해서 요 점의 좌표는 바로 구해낼 수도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그냥 계산해보자. 아, 물론 구할 수 있다고. 어차피 평행한 접선 딱 그었을 때 2대1 관계일 거니까 반드시 구할 수가 있고, 요는 변곡점이니까 1대 1대 1이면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라고 바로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부분 제끼고요. 우선 접방을 구해놓고 난 다음에 내가 지금 뭘 구할 거야? 좌표를 구할 거야. 자, 그러면 y'은 해가지고 3x의 제곱이니까 요놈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이제 뭐가 나온다? 접선의 기울기는 3a 제곱이 나옵니다. 얘는 3a 제곱이야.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3a 제곱이라고 두고요. x는 지금 이제 a를 지나고 y는 a의 세제곱 지난다. 그러면 y는 3a 제곱 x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우리는 지금 이제 여기서 만든 놈이랑 요 놈을 연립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교점을 찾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교점을 구해볼게. 물론 비율 관계 해도 상관없습니다. 변곡점으로부터 1대 1대 1일 거니까 요 점은 마이너스 2a라고 바로 나올 거야. 알겠지? 자, 근데 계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계산해주면 x의 세제곱. 자, 잘 봐. X의 세제곱이 3a제곱의 x가 되고 마이너스 2a 세제곱이니까 넘겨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의 x가 되고 플러스 2a 세제곱은 0이야. 자, 그런데 어차피 여기 있는 요놈 중근을 가지는 거 맞죠? 얘를 그냥 바로 인수분해 한다 치면 이렇게 될 거야. x 마이너스 n이 몇 개 갖고 있다? 두 개 갖고 있을 거야. 그쵸? 그럼 상수만 보면 되잖아. x하고요. 얘가 지금 a제곱이니까 여기 누가 있을 거야? 2a가 있을 거야 해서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라고 바로 만들어집니다.
됐니까지? 자, 그러면 선분 AB랑 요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요 놈인데, 우리가 지금 이제 알고 있는 거 3차함수의 접선이 주어졌을 때 접선과 3차함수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12분의 1 하고요. 최고차항 계수하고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다. 4제곱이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이다. 이것만 쓰게 되면 바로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자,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넓이를 구해주면, 자, 전체 12분의 1 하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1이죠. 자, 여기가 지금 이제 A야. A에다가 A 빼면 3A니까 4제곱 시켜주면 81A의 세제곱이야. 4제곱이죠. 얘가 지금 이제 4제곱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3A의 4제곱. 그러면 요 놈은 3으로 약분시키니까 얘는 지금 이제 4분의 27의 A의 4제곱에 대해서 요 부분의 넓이가 나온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해야 될 거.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a의 세제곱이잖아. 자, 문제를 봐봐. 이제 B점에서의 뭘 그린다고요? 점 B에서의 접선을 그어가지고 만난 점이 지금 뭐가 될 거다? C가 될 거다. 이렇게 되어 있어. 자, 그러면 내가 또 C점을 찾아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접방을 또 바로 만들어 봅시다. 자, 방금 이제 그림에서 봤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서 할 거야. 물론 또 얘기하지만 변곡점이 있으니까 1대 1대 1이라서 얘가 마이너스 2a잖아. 이쪽에 있는 건 뭐가 될 거야? C점의 x좌표는 4a라고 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어차피 계산을 통해서 한번 보여줄 거니까 잘 보세요. 지금 여기 만들어져 있는 놈 있죠? 자, 얘가 지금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a를 넣으면 12a 제곱이야. 자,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12a 제곱이죠. 12a의 제곱이야. 그래서 접선이 지금 이제 어떻게 그려진다는 거야. 자, 그림이 조금 이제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아주 가파르게 이렇게 접선이 쓱 하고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쭉 가서 만나는 점이 C가 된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접방을 만들면 y는 12a의 제곱하고요. X는 마이너스 2a를 지나고 y는 마이너스 8a의 세제곱 지난다. 이렇게 해주고 y는 12a 제곱 x, 얘가 플러스 24니까 플러스 16의 a의 세제곱이다. 그러면 여기서 만든 놈이랑 또 누구를 x 세제곱을 내가 또 연립 풀면 끝나겠지. 자, 그러면 똑같이 해봐. X의 세제곱이 12a의 제곱 x 플러스 16의 a의 세제곱 넘겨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a 제곱 x하고요. 마이너스 16a의 세제곱 0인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야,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2a가 어차피 접점이니까 중근을 가질 거 아니야. 그럼 바로 그냥 인수분해한다 치면 X 플러스 2a의 제곱되어 주는 거 맞죠? 그럼 상수만 보면 돼. 그럼 x하고요. 얘가 4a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a가 와가지고 결국 C점의 좌표는 4a, 요놈의 세제곱이니까 64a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가 또 뭐 해주면 되는 거야? 공식 쓰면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제 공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면요. 12분의 1 줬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1이죠. 자, 그 다음 4a에다가 마이너스 2a를 빼버리면 6a. 맞아? 6a의 몇 제곱이 된다? 6a의 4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계산하자. 12분의 1 있고요. 얘는 지금 이제 6의 4제곱에다가 a의 4제곱 되고 6 하나 약분시켜버리면 6의 세제곱 남고 2가 됩니다. 됐죠? 그럼 36에다 3 곱할까 108이야. 108에다가 a의 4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얘가 바로 누구야? 곡선 BC와 이루어지고 있는 넓이가 된다. 그러면 요놈의 넓이를 내가 지금 이제 AB로 이루어진 요놈의 넓이로 뭐하자? 나누자. 이런 얘기니까 결국 마지막 끝처리는 108의 A의 4제곱을 누구로 나눠주자고요? 요놈을 가지고요. 4분의 27A 4제곱으로 나눠주자고요. 그러면 약분 처리되고요. 또 보세요. 이 약분해버리면 얼마 돼? 4가 되면서 정답은 뭐가 되는구나? 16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찍어주면 돼. 자, 물론 지속적으로 이제 비율 관계를 얘기하고 있지만 비율 관계는 중요한 게 맞습니다. 자, 비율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볼 건데, 자, 비율 관계 한번 좀 설명할게. 자, 어떤 얘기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3차 함수 그래프를 다시 한 번만 좀 그려보면, 자, X축, Y축 해가지고 한번 볼게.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그지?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접선을 이렇게 쓱 하고 그었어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가 지금 이제 똑같이 평행하게끔 딱 그어줬어. 이렇게, 그치? 자, 그럼 만나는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점들 보자. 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0이 어차피 변곡점이니까 0이 있고요. 자, 똑같이 극대 만나는 점이 있고 교점이 있다 치면 이 비율이 1대 1대 1일 거야. 이거 알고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의 좌표 A면 여기가 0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여기 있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다. 이렇게 만들면서 바로 뭐 할 수 있다? X좌표를 구해낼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 부분 알고 있으면 금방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율관계는 꼭 좀 알아두면서 문제에서 써볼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굳이 만약에 기억이 안 났어. 기억이 안 나더라도 계산을 통해서 풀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니까 같이 한 번 더 보면서 얘기를 하고요. 특히 또 중요한 것은 접선과 3차함수가 주어졌을 때에 뭘 구한다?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요 공식은 반드시 암기하면서 적분할 때 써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알겠죠? 적분 어차피 계산하는 거야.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러한 공식들은 꼭 좀 머릿속에 넣어놓고 써먹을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